아침부터 아빠를 괴롭히는 우리 딸. <laughs> 꼭 거기 가야 되겠어? 숙소에서 마련한 간단한 아침입니다. Hertz에 가고 있습니다. 거의 저희가 3일을 빌리는데 100만 원이 나왔어요. 무슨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인가 싶은데 901유로? 근데 지금 엄청 성수기라서, 그리고 저희가 오전 다시 9시까지 갖다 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다 보니 오후 4시로 했더니 설정을 했더니 3일치가 나왔더라고요. 아깝지만 저희가 아이 패턴대로 움직이다 보니 사실 추가적인 비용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Hertz에 와서 차를 지금 픽업하고 있습니다. 알콩이는 호텔 주인분께 받은 과자를 열심히 먹고 있어요. 서은이 퓨레 먹는 거 엄마 찍어서 이따 보여줄게. 지금 여기가 차 이렇게 받은 곳이에요. 저희 남편은 아우디를 뽑았습니다. 와, 엄청 많이 들어간다. 근데 약간 도로길에선 정말 위험해야 될 것 같은 차네요. 여기는 도로가 정말 좁으니까요. 한국에선 이런 차가 일반적이겠지만 로마를 돌아다녀 보면 이런 차가 흔치가 않아요. 내비가 겁나 빡셉니다. 우와, 이제 우리 다리를 처음 건너네. 그리고 이 agriturismo이라는 그 단어를 얻기까지 되게 많은 그 절차가 있대. 그게 막 그냥 농가에서 민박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래. 민박을 허가 내주는데 되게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다대. 오, 카드를 넣기 전에 표를 먼저 넣고 그다음 카드를 넣나?
먼저 그 넣어야 돼. 옆에 써 있었어.
아, 그래. 그래도 바로 잘했네.
Please leave the roundabout at the second exit.
영어 듣기 하는
<laughs> 영어 듣기 평가.
Please follow the SR69 for 3 kilometers.
난 영어 듣기를 자장가처럼 들어가지고. 와, 좀 멋있다.
저기 성 같은 것도 있고 막. 여기 이렇게 라운드 길이 좀 많은 것 같아. 아울렛이 거의 다 와가나 봐. 와, 멋지다. 이렇게 한산해 보이지만 막상 거기 들어가면 엄청 사람 많을 것 같아, 왠지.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The destination is on the right side of the road.
<laughs>
여기서 택시를 타면 바다야.
지에서 아, 치킨이지 이거?
치킨은
맛있겠다. 환타랑 지금 알콩이 주스랑 지금 우리 클럽 샌드위치 시켰지? 얘 책상에 딱 받치고 먹는 거 봐, 아주. 맛있어요? 벌레. 서원아, 치킨도 먹어볼까?
클럽 샌드위치 왜 이렇게 좋잖아.
저기 구워서 주던데? 고개 흔들흔들 하는 거 보니까 맛있구나, 우리 딸. 와, 클럽 샌드위치가 진짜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이거는 잠시만.
사실 별로 기대 안 했던 곳에서 참 맛있게 먹습니다. 저희 딸은 치킨을 한 컵을 다 먹고 배가 있어요. <laughs> 여기 위치는 베르사체 앞이에요. 드디어 아기가 잠들었어요. 뭐 제대로 본 것 같진 않고 애교만 섰습니다. 결국에 엄마는 그런가 봐요. 그래도 한 230유로? 이게 4개 사면은 뭐 30% 할인해준다 그래서 그냥 제 스타일이 약간 할인해주면 더 사는. 아무튼 적당하게 잘 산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제 센스 있는 이탈리아가 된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저는 잘못 시켜서 이게 나왔어요.
저희가 어제 그 알콩이와 함께 다니면서 엄청 고생을 한 뒤로 나름 룰이 생겼어요. 일단 첫 번째, 아이랑 쇼핑몰을 가려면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되고요. 두 번째, 차 안에서 푹 재우고 아기띠를 그냥 메고 최대한 아이가 그냥 낮잠을 잘 때 편하게 잘 수 있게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만약에 남편만 사야 될 때, 원래는 저희가 늘 함께 다녔어요. 이제 뭐 남편이 뭘 사러 갈 때는 이렇게 다 둘러봐도 또 같이 가고 막 이랬는데, 분담을 해서 남편이 운동화를 지금 하나 사러 갈 때 저는 거기서 특별히 살 게 없으면 아이랑 이렇게 놀이터에서 놀고 있고, 그리고 남편이 사오고, 그러니까 뚜렷하게 뭐 꼭 같이 사야 되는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남편 혼자 갔다 오게끔, 아니면 저 혼자 갔다 오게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점심시간, 저녁시간을 좀 뚜렷하게 맞춰서 좀 진행을 시켜주는 걸로. 왜냐면 점심시간 어제 놓치니까 아이가 정말 성격 파탄자가 되더라고요. 아이가 정말 못 버틸 정도로 힘들었나 봐요, 어제. 그래서 요 패턴으로 같이 해주고 최대한 각자 다니고, 그리고 장거리. 지금 사실 여기서 우리가 성인들이 여기서 쭉 걸어가서 건너가는 거는 큰 어려움이 아닌데 아이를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자체가 어려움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프라다 몰 구찌 모여있는 데 있죠. 거기는 먼저 가지 않고 다른 건물, 조금 떨어져 있는 건물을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또 차로 이동해서 프라다 근처로 가서 다시 주차를 해서 또 이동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무조건 차로 이동. 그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그것도 확실하게 하기로 했어요. 어제 막 저희 쇼핑에 눈이 멀어서 아이를 이제 제대로 <laughs> 돌보지 못하고 거의 영상 시청에 의지를 했다면, 이번에는 확실하게 아무리 바쁘더라도 걸어 다니거나 놀이터를 이용하거나 돌아다닐 수 있게끔 해주기로 했습니다. 우와, 알콩이! 그게 뭐예요? 서원이 어딨지? 여기 있네요. 우와, 아이 신나. 이렇게 밝은 우리 딸. 운동화만 사러 들어간 아빠는 또 오질 않습니다. 도대체 뭘 더 보는 건지. 어제도 우리 알콩이의 그 인내를 파탄시킨 게 바로 아빠의 그 버버리 그 잠바를 사느냐 마느냐. 그냥 제 성격은 그냥 샀으면 좋겠는데 깝깝해요. 아우. 그런 신중한 성격이니까 엄마를 선택했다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서은아. 그래, 긍정적인 마음. 좋아. 오늘은 여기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습니다. 요거랑 고기랑 포테이토랑 그리고 파스타, 트러플 파스타까지 해서 40, 한 50유로 안 나왔어요. 와, 우리 딸은 진짜 고급스러운 입인지 파스타에 그 트러플을 좋아합니다. 서은아, 이거 호 뜨거워. 얼굴 잘 먹어. 서은아, 파스타 먹어봐.
잘했어. 아,
우와, 진짜 잘 먹는다.
Good. 자, 구찌 신발 매장인데요. 사람은 엄청 많고요. 이제 지치나 봐요. 그래서 계속 웁니다. 달라 난리치고. 하나하나 다 신어보면 너무 좋은데만. 그래도 엄마 아빠가 살 건 샀어. 괜찮아. 이제 프라다 스페이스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숙소로 다시 넘어갈 겁니다. 지금 알콩이랑 저는 이렇게 차에서 쉬고 있는데 남편은 tax refund을 하러 갔습니다. 지금 저희가 2시 한 30분, 20분쯤에 tax refund을 하러 갔는데 122번이 대기였어요. 근데 그때 순간 78번을 하고 있었습니다. 미리 좀 이쪽에 오시면 타이밍을 보시고 그 대기표를 미리 끊으신 다음에 베르사체나 알렉산더나 아기 거를 보는 게 제일 좋게 같네요. 이거를 저희도 처음이어서, 그리고 우리는 좀 다행인 게 저희는 차를 끌고 와서 시간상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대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버스를 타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3시 타임 분들은 포기하고 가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마냥 대기하기는 좀 진짜 힘들기 때문에 아빠가 tax refund을 하러 끊으러 가면 아이를 데리고 쇼핑몰 도신다든지 아니면 저기에 놀이터에서 좀 놀 수 있는 시간을 한다든지 이런 게 좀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블로그에서 실망만 가득하다던 그 프라다 아울렛 스페이스를 왔습니다. 스페이스 아울렛. 엄청 없다고 하는데 나름 커서 저는 더 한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더몰보다 훨씬 보기 좋게 잘 DP돼 있는 것 같아요.